우리나라에 큰 피해가 예상되는 제9호 태풍 마이삭은 2일 공시 현재 매우 강한 태풍으로 제주도 남쪽 해상에 있고, 오후 9시 제주도 동쪽 해상을 지나 남해안 내륙 지역에 9월 3일 새벽에 상륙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9월 2일 자정 현재 한국, 중국, 일본 기상청에서는 태풍 마이삭이 한국을 통과할 때 태풍의 중심 이동 경로에 있어서 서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태풍의 이동 경로 예측에는 많은 변수가 있어서 예측의 차이를 보일 수도 있으나, 태풍의 중심 이동 경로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태풍의 중심부가 통과하는 한국에 있어서 예상되는 피해 규모면과 태풍에 대비하는 정도에 있어서 지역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아주 중요합니다. 태풍 마이삭의 중심 이동 경로에 있어서 한국은 부산, 강릉, 청진 부근에서 중국 하얼빈 동쪽으로 예측하고 있고, 중국 기상청에서는 한국 기상청보다 좀 더 서쪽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일본 기상청에서는 가장 서쪽으로 예측을 하여 한국 서해 내륙을 따라 전라, 충청, 서울, 경기, 수도권, 평양을 지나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태풍 마이삭의 피해를 대비하는 한국은 한국, 중국, 일본이 예측하는 태풍의 중심 이동 경로를 모두 고려하여 한국 전 지역에서 철저히 대비할 필요가 있고, 오늘부터 내일까지 태풍에 관한 기상보도를 수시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